자, 오늘 할 게임, 오늘 할 게임은 안녕 서울이라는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이 지구 멸망을 앞두고 변해버린 서울을 다루고 있대요. 소행성 충돌로 인해 종말까지 육 개월이 남았대. 주인공 라이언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짧았던 삶을 마감하기 위해 한강으로 향합니다. 아, 이, 이런, 아, 이런 큰 결심을, 어, 근데 거기서 쫓기던 군인을 도와주게 되는데, 어, 군인은 라이언에게 정부에서 극비로 진행 중인 우주 대피 사업. 하긴 소행성 충돌로 지구 종말이 다가온다면 우주 대피 사업 이런 거 생길 것 같긴 해. 그 영화에도 많이 나오잖아요. 그 돈 많은 사람들만 해가지고 표 같은 거 팔아서 이 도망가려는 사람들. 어쨌든 그런 과정들을 담고 있다고 하네요. 이 점 오 디 픽셀 아트 그래픽, 이 약간 플래닛 오브 라나에서 많이 보던 장면이죠. 약간 퍼즐도 있나 보다. 바로 가보자. 이야, 안녕 서울. 유리창이 막 깨져 있어. 어. 지구 종말이니까. 요거는 여러분 데모 버전입니다. 아직 정식 출시를 하지 않았어요. 제가 정식 출시하고 할까 하다가 아유, 못 참았어 이거요. 더럽혀진 방 안에 혼자 앉아있는 주인공. 얘 이름이 나연이었나? 오, 오, 바로 움직일 수 있다. 어, 님들아, 여기 가까이 가면 칙 하는 소리 커진다. 야, 이 방이, 방이 아니라 쓰레기통인데요? 하긴 지구 종말인데 청소를 왜 하나? 어우, 이거 무슨 전단지야 이거. 실내, 아이고, 큰 결심 금지. 여기, 여기 천막 가려져 있고. 어, 아주머니 뭐 하세요? 할머니인가? 고시원 총무 웜의 이백이 호 아가씨. 아, 안녕, 안녕하세요. 예, 예. 아이고, 웬일이요. 방 밖으로 다 나오고. 어디 나가는겨? 네, 그냥 좀 답답해서요. 아, 육 개월? 음. 아직 밖에 많이 위험할 것인디. 그저께도 오토바이 탄 놈들이 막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니더라고. 우리 건물이 이렇게 좋은 위치. <laughs> 아니, 저 할머니 지금 그러고 계실 때가 아니야.
이 와중에 자기 건물을 사랑하시네. <laughs> 대청소 좀 하려고 했는디, 어, 이백이 호 아가씨 나온 김에 잘 됐구만. 이 사투리가 어디 거냐 이거? 나랑 작업이나 좀 하면 되겠구먼. 충청도인가? 뭐 바쁜 거 없지? 아니요, 죄송한데 저 지금 한강 가려고 했어요. 그치? 그 큰 결심하러 가기로 했잖아. 저는 이제 그만하려고요. 아, 참 이 당연하듯이 반응을 하시네. 좀만 더 있어봐. 어떻게 될지 아직 모르는 거니께. 이백이 호 아가씨 없으면 나 혼자 있어야 하는디. 에이, 건물에 혼자 사나봐, 나연이가. 저는 할 만큼 한 것 같아서요. 그래요. 어. 하기야 나같이 나이 든 사람도 이렇게 무섭고 그런디. 젊은 사람들은 오죽하겠는가. 맞긴 해. 살펴가요. 더 좋은 세상에서 봅시다 우리. 뭐 사투리를 썼다 안 썼다 하노. 안녕히 계세요. 아, 서막 질질 짜고 땡땡이야. 어, 방향키. 야, 이거 헤어다 그냥. 그 나는 전설이다 영화 보셨습니까 여러분? 약간 그런 느낌이다. 어, 이걸로 점프. 시프트가 잡기. 아, 근데 이거 배경이 참 잘 만들었다. 한국 느낌 물씬 나는데? 오, 시프트 열기. 아, 설마 여기서? 아, 아니겠지, 아니지. 뛰어넘어가야 되는 거지? 헛! 어, 어, 한강 도착하기 전에 갈 뻔. 야, 근데 배경이 약간 카툰 느낌도 나고. 뭐, 뭐 어떡하라고 여기서. 내려가는 건가? 아, 오케이. 오! 안녕히 가십시오.
야, 신발 매달려 있는 거 봐, 님들. 이게 다 그 결심을 한 사람들일 거 아니야. 도로에도 막 신발 뿌려져 있고. 시프트가 새로운 시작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? 야, 신발은 두고 가. 이 유품처럼 남겨야지 그래도. 아, 고민을 하다가 못 가네. 어, 총소리. 아니 근데 뭘 상대로 싸우고 있는 건데? 아, 약탈자. 약탈자가 군인을 죽인 거야? 오우. 제가 욕이 많아가지고 더빙을 못하겠어요, 님들. <laughs> 욕을 잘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. 네. 아가씨 나와봐요. 네. 좀 필터링을 하겠습니다. 어, 그 괜찮아요. 저는 위험한 사람 아니에요. 약간 표준어로 해볼까, 님들? 아, 네. 저 좀 도와줄래요? 어떻게 도와드릴까요? 휴! 이게 표준어가 맞나? 어. 일단 여기 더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저기 건물 안까지만 같이 가줄래요? 이게 약간 대화가 카톡처럼 되네. 밖에 따라온 사람 없었어요? 아무도 없었어요. 어... 그치. 마지막에 따라붙은 애들만 아니었으면 살 수 있었어. 총을 맞았는데 약이 무슨... 아니 라연아. 얘 세상을 너무 모르네. 별 소용 없을 것 같아요. 아니 그래도. 하... 아유, 말년이셨어? 아이고. 말년인데 머리가 좀 짧으시네 근데.
스무 살. 스무 살이면 몇 년생이지? 내 동생이랑 동갑이네. 말 더럽게 안 들었는데. 동생분은 어디 있어요? 아, 죽었어요. 참 이 아포칼립스다, 그죠? 근데 아가씨, 거기서 뭐 하고 있던 거예요? 큰 결심을 하려고 있었어요. 한강 난간 앞에서요. 맞긴 해, 죽으려고. 어차피 죽는데 육 개월 뒤면. 음, 무서워서 망설이고 있었다. 죽는 거 억울하지 않아요? 억울하긴 해. 스무 살인데. 꽃다운 나이야, 스무 살이면. 스무 살 때 내가 뭐 했지? 대학교를 다녔구나. 그리고 스물한 살에 군대를 갔습니다. 이 참 어쩔 수 없긴 해. 어, 군대도 어쩔 수 없어. 방법이 없긴 해. 어. 이게 뭐 강제로 가야 되는데 어떡하나. <laughs> 방법이 없어. 그래. 진짜 뜬금없긴 한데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? 뭐 살아야지 당연히. 뭐. 소행성 충돌하기 전에 살 수 있다고 하면 어떻게 할 거냐. 갑자기요? 정부에서 우주선 쏘다가 망했다는 거. 아? 그 최근에 성공하지 않았나? 아, 그 이름 뭐더라? 누리호였나, 여러분? 누리호 맞을 거야.
음, 데이터 유에스비 같은 걸 주네요. 아니, 전달해주면 뭐 내 자리 하나 주나? 이게 있어야 그 사업을 마무리할 수 있거든요. 근데 하, 내가 지금 이 꼬라지로는 마무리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. 아니 근데 그 일반 병사한테 이런 걸 주나? 진짜 좋은 기회예요. 주식이야? <laughs> 이걸 왜 저한테? 동생 있었다고 했죠? 아, <coughs> 동생 같으니까 이게 좀 살아라고 주는 것 같네요. 내 말 한번 믿어봐요. 아가씨 여기서 죽으려고 했다며. 솔직히 믿자야 본전이잖아. 안 그래요? 음, 맞긴 해. 아가씨 죽는 거 싫잖아. 그래서 못 뛰어내리고 있던 거잖아. 알겠어요. 아니 근데 저 텍스트 박스가 적응이 안 되네. 약간 카톡 같아. <laughs> 아, 아가씨 운 뒤지게 좋은 거야 진짜. 서빙고로 가봐요. 일단 그쪽으로 오라고 했으니까. 고맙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진짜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요. 진짜 하기는 해? 그 극비 프로젝트를 하고 있긴 한 거야? 이게 산나비에서 한번 뒤고 나니까 의심스럽네요. <laughs> 아무도 믿으면 안 돼. 그래요. 얼른 가요 하겠죠? 어, 꼭 살아남아요.
어? 저기 그 냉장고 안에 카스 아니야? 피처로. 일단 서빙고로 가야겠죠? 아수라 발발타. 아수라 발발타. 고은이가 생각나는 단어네요. 야, 이 정도 퀴즈는 껌이지. 요것도 땡겨와서 요렇게, 어? 요거를 꺼야 되나 보다. 오케이. 그리고 다시 끌고 가서 이지하죠. 이거는 약간 스토리 보면서 퍼즐 푸는 게임인가 보다. 그죠? 아, 뭐야. 아, 미안합니다. <laughs> 숙이는 거였네. 아니, 이게 원근감상 당연히 저게 앞에 있어서 안 맞을 것 같았는데 숙이는 거였네요. 켜주고, 잠깐만, 이거 점프 발, 발판이 어디까지야? 살짝 안 보인다. 당겨주고 타주고. 야, 완전히 폐허다. 빵, 빵 브레드겠지? 빵 브레, 아니 뭐야. 아니 간판 보다가 죽었네. 세이브네, 해자 세이브네. 음, 오케이. 타임 어택이다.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올라가면 되겠죠? 맛있는 파스타. 이 배경 쪽으로 계속 눈이 가네요. 되게 잘 만들었어, 배경이. 이건 뭐야? 출차주의. 뭐 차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? 음, 퍼즐 게임 맞네. 얘를 떨궈야 되는데, 얘를 떨궈서 밟고 올라가면 되겠죠? 이건 위에 올라가서 해야겠다. 점프 거리가 안 닿을 듯. Good.
문을 개장해 주십시오.
이건 뭐야? 조사하기. 아이, 그림이 너무 흐릿하다. 여기 맞나? 맞는 것 같긴 한데. 어? 도로시. 도로시가 뭐냐? 이걸 말하는 건가? 일단 계속 움직여보자. 도로시가 그 군인이 준 유에스비랑 관련이 있나 보다. 이거는 뭔가 요걸 올리고, 아니 잠깐만. 오케이. 아니, 이렇게 끌어주면은 좋아요. 아니 근데 사람 한 명이 없나? 없냐? 이거는 여기로 올라가는 거겠죠? 당겨주고. 음...
오케이. 아이 뭐야. 저거를 땡기고 얘를 넣어서 타야 되나? 아닌데? 아, 얘로 올라가야 되나? 잠깐만. 지옥의 길찾기 시작이다 이거. 요거를 내리는 건 맞는 것 같아. 내렸다가 얘를 딱 하면은 이거지. 종깨무로 단련된 저 과일 이런 거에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아니 아니. 오케이. 가는 데마다 퍼즐이 있네요. 새로운 거다. 여기는 버, 버튼이다. 오케이. 음, 여기에 일단 올라가서 버튼을 누른 다음 이 박스를 집어 던지는 거야. 끝까지 올리고 지금. 어? 음. 생각을 해보자. 대신 맞는 것 같은데 이게? 여기서 아, 오케이. 설마 여기? 그렇지. 이게 문에 너무 집중을 하면 안 돼. 이게 나무가 아니라 숲을 봐야 된다. 이렇게 하면은 됐다. 이지하죠?
이건 뭐야? 어, 로프 액션을 맨손으로. 강한 친구네. 올라가자. 야, 그래도 까마귀들은 살아있네. 또 퍼즐이야? 이 게임은 퍼즐 좋아하는 사람들 환장할 듯? 어, 이게 내려가는데 이거 하면 다시 올라가나요? 내려가자. 아니 잠깐만. 씨. 아, 순발력 테스트네. 세이브가 되게 해자라서 퍼즐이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다. 잠깐만. 아, 오케이. 너 떨어져. 던져. 그리고 요거 땡겨주면은 내려가다 막히겠죠? 그렇지. 이지. 타투이스트? 저기요. 타투이스트가 어디 있는데 근데? 저 벽 안에 있어? 아니 가녀린 몸으로 저걸 어떻게 꺼내주나? 뭐야? 감옥이야? 창살 같은 게 보이는데? 철근인가? 제발 좀 도와주세요. 이틀이나 갇혀 있었어요. 배고프겠다. 같이 밀어볼까요? 오케이. 타투야. 잘해라. 내가 땡길게. 아, 이거 조정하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. 그냥 자동으로 컷신으로 되네요. 괜찮아요? 아니, 이 정도면 혼자 밀어도 되지 않았을까? <laughs> 다리가 조금 삔 것 같아요. 너무 쉽게 되는데? 어떻게 하죠? 이태원까지만 가면 어떻게든 될 것 같은데. 이태원이요? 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거 아까 어디로 가랬지? 거기가 자경단 구역이래요. 여기보단 안전할 거예요. 숙소도 거기 있어요. 그 서빙고? 서빙고로 가야 되는데 이태원으로 바꾸나 보네. 아니, 주인공이 되게 친절하네요. 아니, 뭐야, 끝이야? 아, 아, 딱 재밌어지는 타이밍에. 아, 이 진호님, 네, 잘 만들어주세요. 네. 아, 재밌다. 어, 퍼즐 좋아하는 분들은 이 게임 재밌게 할 듯. 저는 찐목록에 넣어놨습니다, 이미. 네, 어쨌든 오늘 게임 너무 재밌었고, 이 안녕 서울 되게 기대되는 게임이네요. 이게 배경이 대한민국 우리나라니까 이게 배경에 좀 눈이 많이 간달까? 어, 되게 이쁘고 잘 만들었어, 배경도. 뭐 어쨌든 그렇고, 어, 요거 지금 스팀에서 데모 버전은 무료로 할 수 있거든요. 이게 정식은 아직 출시 예정이라서 못하고 데모는 공짜로 플레이할 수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어, 재밌어. 이 저는 개인적으로 퍼즐 게임 좋아해가지고 해봤는데 어, 재밌었습니다. 네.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재밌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